플라잉 스타트 제2경주 6명의 선수들이 모두 피트를 빠져나왔습니다. 1번 김희용, 2번 이주영, 3번 정세혁, 4번 윤서아, 5번 우진수, 6번 한종석 선수가 제2경주 출전해 있습니다. 앞선 소개항주 기록에서 6번 한종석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 3번 정세혁 선수가 두 번째, 5번 우진수 선수가 세 번째로 6, 3, 5 순으로 소개항주를 빠르게 나타낸 바 있습니다. 어제 경주에서 3, 6번 선수들이 각 1승을 추가했고 1번의 김희용 선수가 2착과 6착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6번의 한종석 선수가 시즌 15승째로 가장 앞서 있습니다. 승수면에서는 2번의 이주영 선수도 13승째, 3번 정세혁 선수도 11승째로 2, 3, 6번 선수들이 두 자릿대 승수를 기록하고 있고, 코스 연대 살펴보면 1번의 김희용 선수가 인코스 배정됐을 때 100%의 연대를 기록하면서 안쪽 코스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또한 3번의 정세혁 선수가 3코스 50%, 2번 이주영 선수가 2코스 33%, 6번 한종석 선수는 아웃코스 14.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터 성적 분포는 4점 중반부터 5점 중후반대까지 분포되어 있고, 대열을 갖춘 선수들의 시선은 앞쪽을 향해 있고 뱃머리 출발선 방향으로 위치시키고 있습니다. 6명의 선수들이 출발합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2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1, 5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 6번 선수들이 선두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1번의 김희용, 스타트가 빨랐던 1번의 김희용 선수, 뒷자리 6번 한종석 이어서 5번의 우진수, 1, 6, 5, 2, 3, 4번의 대열로 형성이 됐는데요. 1번의 김희용 선수가 가장 먼저 초주 2턴 마크를 통과할 때 뒤쪽에 6번의 한종석 선수가 2위권까지 올라오고요. 2번의 이주영 선수가 3위권 진입을 도전하지만 5번의 우진 선수가 3위권을 현재 방어하고 있습니다만 격차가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1번, 6번, 5번, 2번, 3번, 4번의 흐름 속에 1번의 김희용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뒤쪽 6번 이어서 5번이 주춤할 때 안쪽 2번 이주영 선수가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만 5번의 우진 선수와의 격차가 줄지는 않습니다. 1번, 6번, 5번, 2번, 3번, 4번의 흐름 속에 1번의 김희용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할 때 뒤쪽 6번 이어서 후속권에 5번의 우진 선수가 끝까지 3위권을 지켜냅니다. 제2경주 승자는 바로 1번 김희용 이어서 6번 그리고 5번 뒷자리 2, 3 마지막으로 4번. 순위 확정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